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저기 공유기 밑에 맥북하고 PC하고 이렇게 맞물려 있는데요. 윈도우하고 맥북에서 윈도우에 있는 파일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 드라이브를 한번 공유를 해볼 텐데요. 윈도우 쪽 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하니까 안 되는구나. 자, 오른쪽 누르셔서 속성 들어가시게 되면, 자, 공유하실 폴더, 그쪽 이제 드라이브로 가시든지 아니면 특정 폴더도 가능하겠죠. 여기 보시게 되면, 공유는 지금 막혀 있고 고급 공유라는 거 들어가 있는데 고급 공유를 눌러 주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이 뜹니다. 선택한 파일 공유 눌러 주시고요. C 드라이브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권한을 한번 눌러 볼까요? 권한을 눌러 보시게 되면 모든 사용자가 읽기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기분 나쁘죠. 예, 자, 빼버리시고요. 추가하시고 사용할 아이디 넣어서 주시면 되겠고, 이름 확인 눌러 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고요. 자, 확인 눌러 주시게 되면, 자, 되어 있고, 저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읽기 쓰기를 허용을 해야 되겠죠. 자, 뭐 취향 따라서 맞춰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윈도우 쪽에서는 공유가 완료가 됐습니다. 완료가 됐고요. 자, 이번엔 맥에서, 자, 시스템 환경 설정 불렀어요. 자, 요거를 불러주시고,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맛이 갔다. 자, 파인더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파인더, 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메뉴 가셔가지고 이동해 보시게 되면 서버의 연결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메뉴에 서버의 연결, 자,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윈도우 PC 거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바 서버 해주시고요. SMB 해가지고 아마 삼바 서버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여기 하신 다음에 이렇게 19, 그 IP 주소 그 PC 넣어 주시면 되고, 그 PC 확인하시는 방법은 윈도우에서 컨트롤 X 누르시고, 왜 안 되냐? 자, 그 IP config 하시거나 저기 어디죠? 공유기 IP 타임 그쪽으로 가셔서 누르시게 되면 그쪽에 해당 IP 아실 수 있으니까 IP 이렇게 나오는 데 상황에서, 자, 연결 눌러 주시게 되면, 자, 연결 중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자, 빨리 연결되라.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연결되는 볼륨을 선택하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아까 D 드라이브는 연결했고 C 드라이브 설정하신 다음에, 자, 승인 눌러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연결이 됐지요. 연결이 됐고, 자, 이쪽에서는 찾으실 때는, 자, 공유 항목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IP 주소가 써 있죠. 자, 요거 누르시게 되면 여기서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가 나올 텐데 속도가 아주 빠르진 않네요. 자, D 드라이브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한번 동영상 큰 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속도 없이 문제로 올라갈래나? 업로드, 자, 단비스토이에서, 자, 5기가짜리 동영상, 자, 올려서 바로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속도나 소리나 제대로 나올래나? 자, 조금 느리구나. 약간 좀 delay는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잘 나온다. 단비스 토이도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자, 슬로우 모션으로 해서 찍은 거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자, 이렇게 파일 가져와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물론 뭐 외장 하드나 그런 걸로 뭐 간단히 옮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겠지만, 뭐 큰 파일들 일일이 옮기기보다는 이렇게 해서 공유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잘 사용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